그때 87님은 빠꾸가 없었어.
<clears throat> 그건 맞아요. 그냥 다 했어요. 뭔가 잘 될 것 같으면.
그때 87님은 진짜 와, 그때 87님은 진짜 무법이었어요.
<laughs>
아나키스트였어요. 아나키 87님이었어요. 아니요, 아, 진짜 진짜 너무 옛날 영상이긴 한데 그 위험이님 있으실 시절에 쫀심토론 애니 장르 주제 갖고 할 때 87님이 매운맛 드립 많이 쳤어요, 은근.
음. 그랬던 것 같아.
그때는 그랬어. 그땐 그랬지 시절이지 이제 말하면은.
그리고 완전 우리 처음이어서 완전 그때가 초창기잖아요.
아, 그렇네.
맞아. 캐릭터 잡아나갈 때였어 서로.
그래서 내가 어떤 포지션으로 있어야 되는지도 약간 헷갈렸어 가지고 그 당시엔. 이제 와서 딱 얘기하면은 그냥 약간 솔직히 그때 우리끼리도 막 그렇게 막 친하진 않았잖아요 막 그렇게.
와, 그때
하나도 안 친했어요.
그쵸.
그래 가지고 뭐 '어떻게 해야 되지?' 약간 그냥 처음 만난 사람들이랑 합방하는 느낌으로다가 했지 그 당시엔.
987을 그러면은 좋아할 수밖에 없겠는데 사람들이?
<clears throat> 그렇게
역사가 살아 숨쉬는.
<laughs> 전통의 987.
또 그렇게 뭘 또 막 히스토리를 만들라고 하지 마세요.